안녕하세요. 한국 Snap-on 툴즈 공식 판매점 코리아서커스입니다. 어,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새롭게 출시된 팔분의 삼 시리즈의 신제품입니다. 제품의 품번은 에프 팔십 엠피라는 모델이고요. 제품의 정확한 이름은 팔십 어, 테크놀로지 멀티포퍼스 라쳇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 라쳇은 사각지대 주변에서 더 잘 접근할 수 있도록 이백사십 도의 위치에 열여섯 개의 기어가 헤더의 관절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어, 기존의 스트레이트 라쳇 및, 어, 스피드 핸들로 사용할 수 없는, 어, 좁고 깊은 그런 또는 뭐 주변 환경이 굉장히 이렇게 복잡한 어떤 그런 제한된 작업 영역에서 보다 빠르게 볼트 조임 작업 또는, 어, 풀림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손잡이에 있는 부분은 검정색에 있는 부분 있죠. 이 부분과 라-, 손잡이의 부분을 눌러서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되면은 라쳇이 좌우로, 어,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. 어, 손잡이는 원하는 위치에서 락킹을 시켜서 작업도 가능합니다. 근데 가장 큰 이 제품의 특징은, 자, 지금 보시면은 좁고 깊은 곳에서 또는 뭐 상하 또는 좌우 원하는 어떤 위치에서 다양한 작업을 진행을 편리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어, 최대 강도와 내구성은 기존 팔십 기어와 동일하게 유지를 하고요. 물론, 어, 여기 있는 헤드 부분의 형상이 조금 바뀌긴 했었지만은, 어, 기존 팔십 기어 Snap-on 라쳇의 팔분의 삼 팔십 기어의 라쳇의 동일한 토크를, 어, 로 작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어, 제품 구입은 코리아서커스 쇼핑몰 또는 코리아서커스로.